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고픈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것은 꼭 체크하자 구백오십이 회 똥돼지의 관찰번호 관찰 끝수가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중요한 부분 꼭 메모해 두시고요. 유력한 번호 여러분들이 잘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백오십이 회 이것은 꼭 체크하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볼 끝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해 이십구 번, 삼십구 번 이 수 중에 최소한 일 수는 챙겨보시라고 제가 강조드렸었고요. 저 역시도 최소한 일 수는 가져간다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삼십구 번 당번 출연을 보이게 되었고요. 여러분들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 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십칠 번과 이십칠 번 동급 발생한 이후에 칠 번과 삼십칠 번 나머지 번호가 삼 회 연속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어, 칠 번과 삼십칠 번 중에서도 함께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특히 구백오십 회 때 영합번호 즉 십구 번, 이십팔 번, 삼십칠 번 중에 이십팔 번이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연속으로 영합번호가 출연할 가능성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삼십칠 번 조금 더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렸었는데요. 안타깝게 칠 번과 삼십칠 번 중에서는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지금 현재 이렇게 사 회 연속 제외된 시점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필출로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물론 이렇게 제가 앞서 이렇게 십이 번과 이십이 번, 즉 구백사십구 회 때 십이 번, 이십이 번 필출로서 접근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때도 이렇게 사 회 연속 제외된 이후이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드렸고, 이때는 어, 바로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요. 한 해 늦게 이렇게 이십이 번 출연을 보였다는 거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접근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같은 경우도 역시 이렇게 사 회 연속 제외 뒤에 이렇게 삼십구 번이 출연을 보였듯이 이번 회차 역시, 어, 칠 번과 삼십칠 번 사 회 연속 제외된 시점에서는 칠 번과 삼십칠 번 중에서는 최소한 일 수는 챙겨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물론 둘 다 출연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고요. 하지만 이 수 중에 최소한 일 수는 챙겨보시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강조를 드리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제가 이십 번, 삼십 번, 어, 즉 구백오십 회 때 사십 번과 십 번 동급 발생한 이후에 나머지 번호 이십 번, 삼십 번 어, 시간적인 여유가 되시면 함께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삼십 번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해 추천드렸던 이십구 번, 삼십구 번, 그 중에 이 삼십구 번 출연을 보였고요. 그리고 칠 번, 삼십칠 번은 출연을 보이지 못했고, 그리고 이십 번, 삼십 번 중에서는 삼십 번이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선택만 잘 하셨더라도 도움이 되는 그러한 자료가 아니었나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도 역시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살펴보실 것이 앞서 설명을 드렸던 칠 번, 삼십칠 번과 함께 이번 회차 역시도 바로 출연할 가능성이 있는 이십이 번, 삼십이 번, 사십이 번 중에서 출연 가능성 여러분들이 열어두시고 접근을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지난해부터 제가 이렇게 바로 출연할 것을 대비하고 살펴보자 했던 이유가 최근 들어서는 이렇게 어, 동급 발생하고 나머지 번호가 바로 출연을 보였었고요. 그리고 또 이때도 역시 이렇게 동급 발생한 이후에 바로 출연, 동급 발생한 이후에 나머지 번호 중에서 이렇게 바로 출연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도 바로 출연할 것을 대비하고 시간적인 여유가 되신다면 둘 중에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요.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삼십 번이 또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 지난해 이 번과 십이 번 이렇게 동급 발생을 했기 때문에 나머지 번호 이십이 번, 삼십이 번, 사십이 번 중에서는 최소한 일 수 정도는 고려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칠 거수 칠 번과 삼십칠 번 그리고 이 거수에서는 이십이 번, 삼십이 번, 사십이 번 중에서 여러분들 잘 살펴보시고요. 여러분들과 비, 어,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했을 때 비중 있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여러분들이 챙겨가 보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볼 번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제가 예전에 몇 차례 설명을 드렸던 그러한 표가 되겠고요. 물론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한 번호대 세 개 이상이 발생한 이후에 그 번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살펴보기 위한 그러한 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백사십칠 회 때 지금 현재 이십 번대가 이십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이렇게 한 번호대가 어, 세 개가 발생을 했고요. 그 번호들이 지금 현재 사 회 연속 어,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 좀 조심스럽게 관심을 가지고 접근을 해 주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간단하게 지금 현재 우측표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구백사십칠 회, 구백사십칠 회 때 이렇게 한 번호 때 세 개가 발생을 하고 사 회 연속, 사 회 연속 출현을 보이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고요. 이번 회차 과연 출현으로 이어질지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어, 지켜볼 그러한 번호가 아닐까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볼 번호로서 이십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중에서 어, 최소한 일 수 정도는 여러분들이 고려해 볼 필요는 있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여러분들 분석과 잘 비교하시고 비중 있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한번 사용을 해볼 필요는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어, 접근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좀 더 나가서 구백사십오 회 때, 구백사십오 회 때 이렇게 한 번호 때 세 개가 발생을 하고 이때는 이렇게 일 차 출현, 일 차 출현이 바로 이어졌습니다. 바로 이어지고 지금 이 차 출현이 이렇게 오 회 연속 출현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 회 연속 동안 어, 이 차 출현 보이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도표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 차 출현 말씀을 드릴 때 어, 장기간 이어진 경우를 살펴볼 때 팔백 회 이후 쭉 보시게 되면 어, 대부분이 사 회, 오 회, 육 회고 그리고 좀 길면은 칠 회까지 이어지다가 출현을 보였고요. 아니면 최장기 이렇게 십사 회까지 이어진 경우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칠 회나 이렇게 십사 회를 제외하고는 모두 이렇게 사 회나 오 회 아니면 육 회가 되면 출현을 보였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오 회 연속 출현을 보이지 못한 상태입니다. 구백사십오 회 때 이 차 출현이 이렇게 오 회 연속 출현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출현할 가능성 여러분들 열어두시고 접근을 해줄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삼십삼 번과 삼십칠 번도 여러분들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더불어서 삼십칠 번 같은 경우에 앞서 설명을 드렸던 끝수와 관련해서 칠 번과 삼십칠 번 중에서 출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앞선 영상 자료모음 일 탄에서부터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 그러한 번호로서 이번 회차 어쩌면은 당번으로 출현할 가능성도 상당하다 그렇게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스러운 그러한 번호가 아닐까 그렇게 판단이 되어지고요. 간단하게 지난해 복귀를 갖다가 제가 몇 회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구백삼십이 회 때, 구백삼십이 회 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백삼십이 회 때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일 차 출현하고 이렇게 사 회 연속 제외 뒤에 이렇게 출현을 보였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물론 일 차 출현은 한 해 쉬고 이렇게 일 차 출현 보였고, 이 같은 경우에 일 차 출현 바로 출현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백삼십삼 회 때 이렇게 이 차 출현, 이렇게 일 차 출현 이후에 삼 회 쉬었다가 이 차 출현 보였고요. 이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출현 이후 이렇게 사 회 연속 제외되었다가 이렇게 이 차 출현 이어져 갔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백삼십삼 회 사 회 만에 출현을 보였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고요. 이때도 일 차 출현은 이 회 연속 제외되었다가 출현, 여기는 또 바로 출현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구백삼십사 회 때에도 이렇게 일 차 출현이 이렇게 삼 회 연속 제외되었다가 출현입니다. 그리고 이 차 출현 바로 이렇게 이어져서 이 차 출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구백삼십육 회 때 일 차 출현 바로 이어졌었고요. 이 차 출현 역시 한 해 쉬고 이 차 출현 이어져 갔습니다. 그리고 구백삼십칠 회 때 일 차 출현 이 회 연속 제외되다가 출현을 보였고, 그리고 이 차 출현 이렇게 사 회 연속 제외되었다가 이 차 출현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백삼십칠 회 때 이렇게 사 회 간격으로서 이 차 출현 이렇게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구백삼십팔 회 때 일 차 출현 바로 이렇게 진행이 되었고, 이 차 출현 이렇게 삼 회 연속 제외되고 출현이고요. 그리고 구백삼십구 회 때는 없었고, 구백사십 회 때 이렇게 일 차 출현 오 회 연속 제외되고 출현입니다. 구백사십 회 때 보시면 이렇게 오 회 연속 제외되었다가 이렇게 일 차 출현을 보였고, 이 차 출현은 이 회 연, 어, 삼 회 연속, 어, 제외되고 이 차 출현 이렇게 이어졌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백사십이 회 때 일 차 출현 이 회 연속 제외되었다가 이렇게 출현이고요. 그리고 이 차 출현은 바로 이렇게 이어졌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구백사십사 회 때 이렇게 일 차 출현 한 해 쉬고 출현을 보였고, 이 차 출현 역시 한 해 쉬고 이렇게 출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지금 현재 구백사십오 회 때, 어, 삼십 번 때 삼십 번, 삼십삼 번, 삼십칠 번이 어, 이렇게 삼십 번 일 차 출현을 보이고 이 차 출현을 보이지 못한 채 오 회 연속, 오 회 연속 제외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오 회 연속 제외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장기간 제외된 것을 볼 때 나름대로 출현할 가능성 여러분들이 대비하시고 검토를 해줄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어, 삼십삼 번, 삼십칠 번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보시고 접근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 영상에서도 강조를 드렸듯이 삼십칠 번 이번 회차 당번으로 출연할 가능성 상당해 보인다, 그렇게 강조를 한 번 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습니다. 좀 조심스럽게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여러분들이 보실 때 삼십칠 번이 아니다 싶으시면 삼십삼 번이라도 한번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제가 삼십칠 번 여러분들께 당번으로 출연할 가능성이 상당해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은 맹신하기보다는 소신껏 여러분들 분석을 중심으로 해서 접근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삼십삼, 삼십칠 번 중에서 출연 가능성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을 드렸던 구백사십칠 회 때 이렇게 한 번호 때 세 개가 발생을 하고 사 회 연속 지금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전체적인 흐름을 보더라도 어, 출연할 가능성 여러분들이 대비하고 접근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전체적으로 이렇게 팔백 회 이후 볼 때, 팔백 회 이후를 살펴볼 때는 사 회에서 출연한 경우는 딱 한 차례 있었고요. 나머지는 대부분이 오 회나 육 회에서 이렇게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어쩌면 이번 회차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다음 회차 때 출연을 보일 가능성도 없잖아 있지만 이번 회차 미리 대비하고 여러분들이 검토를 해보자, 그러한 의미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 부분 이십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역시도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하시고 여러분들 꼼꼼하게 체크하신 뒤에 비중 있는 번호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한번 사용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앞서 보여드렸던 삼십삼 번, 삼십칠 번 그리고 이번에 지금 이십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각각 여러분들이 출연 가능성 열어두고 한번 어, 살펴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들 분석과 잘 비교하시고요. 유력한 번호 콕콕 잘 찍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끝수와 함께 번호들을 살펴보았는데요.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칠 끝수 이번 회차 끝수 자체로만 볼 때도 어, 필출로서 그렇게 잡히고 있고요. 그 중에서는 칠 번과 삼십칠 번 중에서 먼저 여러분들이 고려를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되어지고, 더불어서 십칠 번, 이십칠 번 중에서도 함께 출연할 가능성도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어쩌면 칠 끝수가 출연을 보이면서 칠 번, 삼십칠 번 중에 일수, 그리고 십칠 번, 이십칠 번 중에서 일수가 출연을 해서 또다시 칠 끝수가 동끝을 형성시킬 가능성도 여러분들이 열어두시고 한번 검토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난해 출연을 보였던 이 끝수 이 번과 십이 번 동끝 발생한 이후에 출연을 보이지 못한 이십이 번, 삼십이 번, 사십이 번 최근에 바로 출연을 보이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그리고 앞 한 번호대 세 개에서 이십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지금 이제 사 회 연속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출연 가능성 열어두고 접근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삼십삼 번, 삼십칠 번 일 차 출연 이후 오 회 연속 삼십삼, 삼십칠 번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출연 가능성 상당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특히나 삼십칠 번 칠 끝수와 함께 공통된 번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접근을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삼십칠 번 이번 회차 당번으로 출연할 가능성 상당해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은 맹신은 하지 마시고요. 소신껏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했을 때 비중 있는 번호가 있다면 그 번호를 여러분들이 유력하게 보시고 어, 과감하게 한번 사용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현명한 판단 잘 하시고요. 좋은 번호 잘 고르시고 멋진 조합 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구백오십이 회 이것은 꼭 체크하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잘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